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수요 예배 오신 여러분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코로나 상황이 한창 심할 때 저희가 외국으로 출국하고 또 입국하는 것이 전면 금지된 적이 있었지요. 그럴 때 어, 어떤 회사에서 랜선 여행이라는 상품을 내어 놓았습니다. 랜선 여행이란 인터넷으로 집에서 화면을 통해서 어떤 나라를 여행하는 것처럼 그렇게 화면을 통해서 어떤 나라의 어떤 곳을 여행하는 그런 상품입니다. 어, 회사에서 그 상품을 내어놓을 때 이것이 사람들에게 과연 반응이 있을까라는 그런 반신반의하는 마음으로 상품을 내어놓았는데 의외로 호응이 좋았다고 합니다. 그만큼 바깥 세계와의 연결에 사람들이 많이 갈급하고 목말라 있었던 것 같습니다. 네, 삼면이 바다로 둘러싸여 있고 또 한쪽이 군사 분계선인 저희 나라 같은 경우에는 비행기나 배를 타야 다른 나라로 갈 수 있지요. 세계를 여행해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세계에는 많은 나라들이 있습니다. 그 중에 박물관이나 이런 데서도 알 수 있듯이 예전 역사를 보면 거대한 제국들이 있었지요. 어, 모든 길은 로마로 통한다 라는 로마 제국이나 그 전에 과연 이 제국이 존재하는가 라는 의문이 들었던 어, 아수르, 성경에서는 아수르, 어, 학계에서는 아시리아라는 제국, 또 그 뒤에 바벨론 제국, 페르시아, 헬라, 네, 많은 제국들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 제국들은 영원하지 않았지요. 그 제국들도 다 멸망하고 말았습니다. 이처럼 영원한 제국은 없습니다. 영원한 나라는 하느님 나라밖에 없지요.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시고 십자가에서 저희 죄를 대신에 피 흘리고 죽으시어 저의 죄값을 치루어 주셨을 때, 그리고 치루어 주시고 부활하셨을 때 그곳에 하나님의 능력과 영광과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였습니다.
하나님 나라가 임할 때 그곳에 하나님 통치가 있으며 회복과 치유, 은혜와 평강이, 영광이 나타납니다. 하나님 나라는 예수님 부활 때 이미 도래하였고, 그러나 아직 완전히 도래하지는 않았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다시 오실 때, 재림하실 때 하나님 나라가 완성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저와 여러분들의 죄를 대신해 십자가에서 피 흘려 죽으심으로 죄값을 다 치루어 주시고 부활하시, 부활하셨을 때 하나님 나라가 그곳에 임하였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임재가 있었고 하나님의 통치가 있었습니다. 예수님께서 부활하심으로 성령 하나님을 저희에게 보내어 주셨습니다. 성령님께서 성도들을 인도하시고 이끄시어 하나님의 주권 아래 성화되어 가게 하시고 또한 하나님 통치 아래 있게 합니다. 하나님께서 통치하시면 은혜와 평강이 있으며 평안이 있습니다. 또한 기쁨과 감사가 있습니다. 사랑이 있고 능력과 영광이 있습니다. 하나님 통치 안에 있을 때 매인 것에서 진정한 자유가 있고 포로된 것에서 진정한 해방이 있습니다. 우리 성도님들은 하나님의 통치 아래 있는 그런 성전으로, 하나님의 나라의 시민으로 그렇게 주님 나라 갈 때까지 이렇게 성화되어 가는 줄로 압니다. 하나님의 통치가 임하여야 될 곳, 어떤 곳들이 있을까요? 저희가 이렇게 생각해 보면 저희가 다니는 직장이나 회사, 또 가정, 또 우리의 관계들, 가족관계나 형제관계, 또 친척들, 또 중요한 사람들, 나와 깊은 관계를 맺고 있는 사람들, 그런 관계들 사이에 하나님 나라가 임하여 하나님의 통치가 임하여 은혜와 사랑, 건강과 감사와 기쁨의 관계가 된다면, 또한 기쁨의 장소가 된다면 그것보다 더할 나위 없이 좋은 건 없을 것입니다. 이 땅에서 하나님의 다스림과 통치와 주권 아래, 하나님의 은혜 아래, 하나님의 축복의 통로로 그렇게 살아가는 그러한 삶의 현장이 될 테니까요.
하나님의 통치가 임해야 할 곳은 어떤 장소가 있다기보다 우리 성도들이, 성도님들이 곧 하나님의 성전이기에 성도님들이 가는 곳이, 우리들이 있는 그곳이 하나님의 통치가 있는 그런 하나님 나라가 임하는 곳이 되면 가장 좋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저희는 너무나 연약하지요. 저의 감정과 생각, 마음들을 다스리기가 어렵고 또한 여러 가지 상황들로 인해서 또 저의 마음들이, 행동들이 어려울 때가 있습니다. 성령님의 도우심을 구함으로 우리를 고아와 같이 내버려 두지 아니하시고 예수님께서 아버지 하나님께 말씀하셔서 성령 하나님을 보내어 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 가운데 성령님께서 거하시는 우리가 성령의 전이 되었습니다. 성령님께 도움을 구함으로 우리가 있는 곳이, 또 우리가 가는 곳이, 우리가 만나는 그곳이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통치, 하나님의 인도하심, 하나님의 다스리심이 있는 그러한 곳, 그러한 만남이 되기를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또한 그러한 성령님의 인도하심과 이끄심을 기대하는 여러분 되기 원하며, 우리가 그렇게 할 때 하나님 나라, 이 땅에 임해야 될 장차 도래할 예수님께서 이 땅에 재림하실 때 완전히 도래할 하나님 나라가 성도님들이 성령님께 구할 때 그때 이 땅 곳곳에 하나님 나라가 침투하며 그곳에 하나님 은혜가, 은혜가 흐르는 축복의 장소, 만남, 통로가 될 줄로 압니다. 그러한 축복 가운데 거하는 여러분 모두, 저와 여러분 모두 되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